있는데 나도? 뭐야, 나루토, 나루토.
응, 나루토다 나루 아. 어 카이네. <laughs> 고마워.
오. 아! 희생하겠다. <laughs> 아! <laughs> 내가 다 먹을 거야. 이야. 아! 네. 요정규. <laughs> 요, 요정규. <laughs> 솜, 솜요다, 솜요. 아니, 너, 너 요정 옷인데? 어, <laughs> 몰랐어? 너 요정 옷이야. 음, 누가 봐도 꽃, 꽃잎이 아주 가득한 옷이고요. 어, 먹여주는 거 있어. 앙. 아야. 어, 저 갑자기 독 걸렸어요. 누가 나한테 독 먹였던 것 같은데? 야, 입었지? 누가 봐도 요정 옷이지?
그냥 그냥 현규 요정해. 요정도 이뻐.
이쁘네.
<laughs> 봐봐.
<laughs>
요정 옷이라고. 뭔, 무슨 결백인데.
아니야, 요정도 이뻐. 너 이- 괜찮아, 너 이쁘다잖아.
도착. 봐봐.
아니야, 넌 그냥 요정이야.
아니야, 너 요정이야.
그냥 요정해.
약간 좀, 좀 탄 요정.
한 요정.
어, 뭐야, 나 현규 팬티 봤는데? <laughs>
예?
뭐?
아, 누가, 아니, 아니, 아, 이런 거구나.
무슨 말이야.
아니, 순간 내 얼굴로 <laughs> 하얀색 뭔가만 보여가지고. 근데 원래 대놓고 저런 거였구나. 아, 오해했어, 오해했어. 아니, 오해야.
오 얘야.
오해원이야.
예?
캐릭터가 이런 거였구나. 깜짝 놀랐네.
그래서 오펜.
어때요?
아니, 근데 그 내가 보려고 한 게 아니라 네가 나한테 이렇게 막 달라오면서 내 얼굴에 댔어요. <laughs> 내가 본, 난, 난 가만히 있었어.
이거 발언이 이상한데요?
난 가만, 난 가만히 있었다고.
발언이 씨발 점점 이상해지.
네?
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을까? 가 보지 뭐. 으차.
네네. 정말입니다. 음. 오호. <laughs> 무한인가요?
<laughs> 어, 진짜 거의 다 왔는데 빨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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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사기 증가. 와, 드디어 왔다. 뭘.
또 무슨 쓰레기 짓 하려고.
아, 이거 말고. 이게 뭔데? 아, 깜짝아! 아, 씨, 놀래라! 아, 개 놀랬네. 살긴 살았다.
현채 내가 더 놀랬어.
분명 여기 가방이 있었는데 가방이 없어졌.
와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와, 누, 다시 들어가도 돼? 다시 들어가면 어떻게 돼?
오오오.
아, 다시 나오네?
오. Help me.
아, 놀래라.
어.
아, 나 깜짝 놀랐네. 아,
여기 개미지옥 들어가 봤냐 너네?
어, 뭐야, 가시 뭐야. 애기요. 아유, 많이도 박히셨네. 등에도, 등에도 있는, 아, 등은 아니구나.
오, 뭔 버그야, 뭔 버그야.
왜 어디 계세요? 에? 에? <laughs>
알려줘. 알려줘.
어, 큐바이 에이치오? <laughs> 뭐야, 방금. 나도 같이 가. 아, 죽으시는데?
안녕.
선인장 뭐, 뭐지? 나 너무 제대로 박. <laughs>
그 응급처치 키트 같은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맞나? 어머. 일단 난 체력만 지금 없긴 해.
쟤 그냥 다침.
나 죽었다.
어.
샌즈가 돼버렸다.
가망 없음.
랄랄라. 네가 알아서 해라.
왜 중민이 개트롤즈 됐어?
아니, 아니, 그거 아니야.
중민이는 왜 뭐만 하면 트롤짓으로 엮여 계속.
내 말이. 나 억울해.
<laughs> 중민이 나름 열, 중민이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? 너 트롤 새끼였어 그냥.
어. 아.
오, 잘 날아가. 어?
어?
<laughs>
어어. 으짜.
왜 설, 설치를 좀 안 좋은 곳에. 안 돼!
너에게 닥치래.
가지마.
같이 가!
어, 갑자기 그거 듣고 싶다. 엔믹스 신곡.
우와, 엔딩 처음 보네?
블루 발렌타인?
뭐였지? 엠믹스
어, 갑자기 듣고 싶다.
<laughs> 요정옷 규인데요?
요정규?
아닌데? 현규 유정호 씨 아닌데?
그냥 요정해.
요정 요정규
그 정도면. 모두가 요정이라 하는데 이제.
요즘 요정규 미쳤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멜이 뜨거워졌어. <laughs> 아 근데 엔믹스 노래 너무 잘 불러. 노래 자체가 너무 잘 불러.
맞아.
어, 뭔가 아이템 많이 얻었다.
나도. 여기 있다. 이제 배그를 들어가야
아이덴티티.
<laughs>
나는 내 옷이 있으니.